1학년 때가 제일 힘들지. 아마 인생에서 제일 힘들걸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차의과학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에 이번에 입학하게 된 2, 3학번 박승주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차의학전문대학원 원장을 맡고 있는 장영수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저희가 이제 의학전문대학원이 이제 올해로 전국에 하나 남게 되었는데 이러한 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슬픈 일이죠.
음,
예, 왜냐하면 이제 학부 졸업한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하나 남은 거잖아요. 의전원으로서는. 그런 의미에서 좀 안 좋고, 아마 맨 처음 시작할 때 의과대학에서 의전원을 도입할 때 대부분의 대학이 50대 50, 의과대학 50, 의전원 50으로 이렇게 자리매김함으로써 의전원 특유의 그 교육과정을 개발하는데 대부분 실패했어요.
네. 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전원보다는 대부분이 다 의과대학으로 전환됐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학부 졸업하면서 본인이 의학을 공부하겠다는 그런 관심도 생기고 흥미가 있을 때 의전원을 시작하는 게 더 성공적이지 않을까.
음. 네, 그럼 의사과학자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의사과학자라고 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듣기에는 좀 이제 좀 진입 장벽이 높지 않나라고 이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정확히 이제 의사과학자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.
의사과학자를 이렇게 뭐 기초의학 막 열심히 파이펫 가지고 실험하고 이런 걸 의사과학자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.
네.
전체 학생의 한 5% 정도만 그런 전문적인 의사과학자가 되는 거고, 나머지는 임상 의과학자도 의사과학자라고 생각해요.
음,
실제로 임상 환자도 보고 또 새로 개발된 약에 대한 효율, 효과 검증도 하는 임상시험도 하고, 여러분들이 환자 보는 것 자체가 다 의사과학자가 할 일이에요. 그걸 가지고 기초의학도 발전하고 임상의학도 발전하고.
네.
근데 이제 그 중에 공부하다 보면 또 환자들하고 대면하면서 일하다 보면 기초의학 하는 게 더 관심이 있고 취미에 맞는다.
네.
기초의사과학자가 되는 거고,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제 임상의사과학자가 되는 거죠.
네. 저는 원래 의료 인공지능을 공부를 하다가 의전원에 입학하게 되었는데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분야로도 의사과학자를 될 수가 있는지.
네. 네. 당연하죠. 예. 그러니까 의전원이라는 거는 학부에서 공부했던 걸 다 잊어버리고 새로 의사가 되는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, 학부에서 가지고 배운 거를 바탕으로 의학을 4년 동안 배워서 졸업한 다음에는 자기 학부에서 배웠던 거에다 의학을 접목해서 다양한 의사를 만드는 게 의전원의 개념이에요.
음, 네. 음,
그러니까 학부 걸 잊어버리면 안 되고 의사 교육 받으면서도 거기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는 게 더 훌륭한 의사과학자, 의사가 되는 방법이죠. 네.
음.
그럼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의사과학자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?
네. 본인이 어떤 분야에 흥미가 있는지를 이제 러닝 커뮤니티라는 걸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를 계속 개발해주는 그런 역할을 지도 교수님들이 이제 LC 지도 교수님들이 하실 거고, RECOMP라고 우리가 그 리서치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. 네.
1학년부터 4년 동안 계속 RECOMP 프로그램이 있고 또 심화 과정도 있고 그렇게 해서 앞으로 이제 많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.
<laughs> 네, 원장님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
네. 네.
네, 이제 밸런스 게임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답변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
첫 번째 질문은 잠 안 자고 수술하기 vs 잠 안 자고 연구하기입니다. 하나, 둘, 셋.
잠 안 자고 수술하기.
이유가
제가 워낙 임상 의사라서 저 같은 경우는 연구는 잠 안 잔다고 좋은 생각이 떠오르진 않고 약간 릴렉스 되고 좀 자유로운 분위기, 또 스트레스가 없을 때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르고 그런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연구하는 사람은 너무 막 거기에 집중하고 있으면 새로운 아이디어, 크리에이티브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잠 안 자고 하기에는 환자 보기나 뭐 수술하기, 이게 더 계속 익숙해 있던 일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.
네. 연구만 하면 실패하는데 환자를 잘 보는 의사 vs 연구만 하면 성공을 하는데 환자를 잘 못 보는 의사. 하나, 둘, 셋.
희망컨대 연구만 하면 성공하는데 환자 잘 못 보는 의사가 됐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.
네. 환자를 더 잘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닌가요?
그래서 이제 임상 의사가 됐죠.
네.
제가 젊었을 때, 그때는 이제 한국이 연구하기 아주 좋은 환경도 아니었고 벌써 한 40년 전이니까. 지금은 한국이 굉장히 발전해가지고 여기서 신물질 개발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만약 의학을 다시 공부하고 새로 시작한다면 그 두 번째를 선택하고 싶어요. 네.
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대인 관계는 좋은데 중하위권 성적을 갖는 의전원생 vs 대인 관계는 이제 안 좋은데 성적이 최우수한 학생. 하나, 둘, 셋.
대인관계 좋은 게 성적이 최고가 아닌 것보다 훨씬 중요해요. 의사, 의과학자들은 팀워크 플레이예요. 예.
중요하죠.
의사들끼리의 팀워크, 또 뭐 약사, 간호사, 또 PhD들과의 팀워크, 그걸 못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.
네.
팀을 잘 이룰 수 있는 사람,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사람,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있어야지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똑똑해도 의사로서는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부적합해요.
음.
환자가 고민하는 거에 대한 공감, sympathy를 갖지 않으면 환자가 치료가 안 돼요. 환자의 고민을 이해하고 두려움을 줄여줄 수 있는, 그러면서 치료를 했을 때 환자가 좋아지는 거지, 그냥 뭐 수술 잘하고 좋은 약 썼다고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아주 중요합니다.
네, 혹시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저희 이제 차의과대학 의학 전문대학원만의 이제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.
뭐 다른 의학전문대학원이 많이 생기든지 아니면 현재 있다고 해도 차의학전문대학원이 가장 매력적인 이유는 globalization이 돼 있어요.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여러 클리닉, 또 연구시설, 또 뭐 LA 차병원, 할리우드 차병원도 가지고 있고, 판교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산학연병, 그러니까 산업체, 병원, 판교에 병원 있잖아요. 연구시설, 또 학교, 산학연병 시스템이 아주 잘 셋업이 돼 있어서 또 의학을 배운 사람들이 신약 개발한다든지 새로운 치료법 연구하는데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의전원이에요. 그래서 세월이 가더라도 가장 좋은 의전원으로 계속 남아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의전원입니다.
그럼 저희도 혹시 해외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건가요?
당연하죠. 저희가 3학년 때 그 LA에 있는 할리우드 차병원의 실습 6주, 길게는 8주까지도 갈 수 있고요. 또 그 미국의 AAMC 그 커뮤니티 프로그램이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신청해가지고 교환학생으로 LA 차병원 가든지 아니면 다른 대학의 clerkship, 임상실습을 가든지 뭐 이런 걸 선택할 수 있고, 미국에 가서 의사를 하고 공부를 더 하고 싶다. 그러면 clerkship을 외국에서 하는 게 아주 유리하거든요. 여기 생활 어때요?
저희가 포천 생활을 조금 걱정을 많이 하고 들어왔는데 걱정했던 것보다는 뭐 강의실도 깔끔한 면도 있고 시설도 많이 깨끗하게 되진 것 같아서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워낙 우수한 인재들이다 보니까 뭐 전국에서 가장 좋은 대학 학부들을 다 다녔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전원이 포천에 있으니까 굉장히 좀 고립돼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좀 많이 하실 거고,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기숙시설도 좀 많이 개량했고, 그래서 기숙사 아무래도 의전원 공부 처음 한 1, 2년은 강의 위주의 그런 학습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실 수 있도록 딴 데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시설을 <laughs> 마련을 했습니다.
네.
예.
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게.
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예. 기숙사 밥은 맛있어요?
아침에 개수가 제한이 좀 돼 있어서 그리고 기숙사 통금이 있는 것도 저희 아직 2시에는 네.
아, 통금 없었는데? 아, 그래요? 예, 여기는 고등학교 갓 졸업하신 분들이 아니니까, 예, 사회생활 하다 들어오신 분도 있잖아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를 자꾸 내서 당당하게 권유하세요.
네, 원장님 마지막으로 지금 차의과대학교 의학전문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 카메라를 보고.
사랑하는 차의학전문대학원 신입생 여러분, 입학할 당시에 품었던 꿈을 잘 소중히 잘 키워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아마 인생에서 제일 힘들걸?